안녕하십니까, 김승열입니다. 오늘은 저 탈북민과 관련된 한국의 어떤 정책 방향을 어떻게 설정할 것이냐 하는 부분에 대해서 한번 논의하고자 합니다. 최근 신문지상의 보도에 의하면 베트남에서 탈북민이 어, 베트남 정부에 억류된 상태에 있어서 어, 이를 그 주 베트남 대사관에 연락했더니 대사관 직원이 염려하지 마라, 그 언론에는 알리지 말고 기다리라 이렇게 하는 와중에 어, 베트남 정부가 이를, 어, 이들을 어, 중국으로 추방하는 사건이 발생되었습니다. 그리고 나중에 물어보자 대사관 직원이 어, 뭐 더 이상 할 수 있는 방법이 없었다 이렇게 뭐 변명했다는 어떤 사실을 신문지상에서 접했습니다. 물론 그 자세한 내용은 알 수는 없지만 그 사실, 그 내용이 사실이라면 상당히 문제점이 있지 않나 생각되어서 한번 살펴보고자 합니다. 먼저 어, 헌법적으로 보면 베트남, 아, 베트남에 있었던 탈북민, 즉 북한의 영토를 벗어난 탈북민을 과연 어떻게 볼 것인가? 헌법상으로는 한반도 부속도시로 우리나라 영토를 어, 보고 있고, 또한 뭐 북한 정부에 대해서는 뭐 국가성을 인정하지 않고 있습니다. 뭐 사실 어, 그 부분에서는 뭐 조금 좀 논란이 있을 수 있겠습니다만 헌법상으로는 그렇습니다. 즉 반국가 단체로 인정을 하고 있기 때문에 북한에서 탈출해온 탈북민은 뭐 우리나라 헌법상으로 봐서는 한국민으로 대우를 해야 되겠죠. 따라서 그렇다면 재외에서 어, 한국민의 그 안전과 생명을 보호할 의무가 있는 어, 외무부, 그 다음에 주재 그 주 외국 어, 대사관으로서는 어, 그에 대한 보호 의무가 있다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. 물론 그에 대해서 논란이 있을 수 있겠습니다. 또 단편을 보면은 어떤 그들 역시 뭐 보는 시각에 따라서는 난민으로 볼 수 있습니다. 왜냐하면 다시 돌아갔을 때는 뭐 사실은 생명의 위협을 받을 정도로 엄한 처벌을 어, 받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. 뭐 그에 관련돼서는 탈북민들의 증언도 있어서 어, 우리는 그렇게 추측할 수가 있습니다. 그렇다면 어, 논란의 소지는 있지만 그 난민으로 어, 보호받아야 될 수 있는 여지가 있다고 보여집니다. 그래서 이, 이번의 경우에 있어서는 어떤 그 당시 왜 주 베트남 그 대사관 쪽에서 과연 어떤 행동을 했는지 그 실상이 좀 자, 자세하게 공개될 필요가 있다고 보여집니다. 아, 따라서 그 부분에서 뭐 국가, 국가안보라는 이런 게 관련돼서 공포하기가 공개되기 어렵다면 뭐 국회 정보위원회에서 비공개로 뭐 실상을 조사한다든지 하더라도 그 실상을 밝혀서 앞으로 탈북민이 이 주, 어, 주방, 아, 탈북민이 왔을 경우에 과연 어떻게 그 한국 정부가 대응할 것이냐는 것에 어떤 매뉴얼이 필요하다고 보였습니다. 그래서 이번 기회에 이를 좀 공론화시켜서 과연 어떤 방향으로 설정할 것이냐 하는 것을 아, 필요하다. 물론 현재 뭐 북한이 핵을 가지고 있겠다는 고 또한 뭐 북한, 어, 저희와 북한 그리고 <clears throat> 미국 뭐 그다음 주변 국가의 어떤 이해관계가 굉장히 첨예하게 대립되고 상당히 미묘한 흐름이 있어서 어려움이 있는 것은 사실입니다. 그러나 북, 탈북민에 관해서는 좀 더 그 원칙적인 접, 어, 접근이 필요하다고 보여집니다. 왜냐하면 방금 말씀드렸듯이 탈북민은 한국민일 수도 있고 한국 헌법의 보호를 받는 어, 그 국민으로 볼 수도 있고 또 단편으로 국제법상으로 보더라도 난민에 해당될 여지가 있습니다. 따라서 그 부분에서 나름대로 어떤 우리 한국 정부의 어떤 입장이라 할까, 전략 또는 어떤 매뉴얼이 어, 정립돼서 본선 빌지 않고 그 다음에 누가 뭐 문제를 제기하더라도 당당하게 그 입장을 밝힐 수 있는 나름대로 어떤 이론을 정립해서 매뉴얼을 만들어서 그에 따라서 뭐 상당히 신속하고 효율적으로 대응할 필요가 있다고 보여집니다. 그런 의미에서 어, 오분 베트남에서의 어떤 탈북민 추방과 관련하여 그 당시 있었던 여러 가지 사안들에 대해서는 그 명확한 사실관계가 밝혀지고, 그 다음에 베트남 어, 주, 베트남 주재 한국대사관의 행위 부분에 대해서도 한번 어, 조사를 해서 어, 그 내용 부분에서 미진한 부분이 있다면 그걸 밝혀내고, 뭐 또 책임이 있다면 그에 책임을 어, 중하는 그런 어떤 정확한 사실관계 조사가 어, 국회 등 차원에서 이루어지는 것이 바람직하다 봅니다. 그래서 앞으로 이런 사태가 발생되었을 때 어떻게 대응할 것인지 하는 부분에 대해서 좀 더 어, <clears throat> 원칙에 입각해서 당당하게 어, 진행할 필요가 있다고 보여집니다. 그러면서 오 분 그 정확한 사실관계가 국회 등 차원에서 좀 더 정확하게 밝혀지고, 어, 향후에 이와 같은 유사한 사건이 있어서 제대로 어, 대응할 수 있는 그런 어, 시스템이 구축되기를 어, 바랍니다.